일월 팔일 하나님을 경외한다면 질서를 따르라. 디모데전서 이 장 일 절에서 십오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사도 바울은 일 장에서 디모데를 향한 권면, 에베소에 남겨두고 이제 그가 그 교회를 감당하기 위해 교회 안에 거짓 교사들을 쫓아내고 올바른 가르침을 회복하며 교회의 질서를 회복하기 위해서 오늘 이 장에서는 교회 질서에 대한 이야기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스스로를 죄인 중에 괴수라고 말하며 자격이 없지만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을 힘입어 이제 디모데에게 자신이 경험해왔던 목회에 대한 이야기를 전해주는 것이죠. 특별히 질서에 대한 이야기라는 것은 무엇이냐? 모두가 자신의 옳음과 자신의 이야기를 말한다고 한다면 교회 안에 질서가 어떻게 세워질 수 있겠습니까? 그래서 디모데에게 현실적인 조언과 더불어서 교회 안에 질서에 대한 이야기를 다루고 있습니다. 일 절과 이 절을 보면 강조하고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모든 사람을 위하여, 모든 사람을 위하여라는 말이 두 번 등장합니다. 그래서 첫 번째 권면하는 것은 내가 모든 사람을 위하여 간구와 기도와 도고와 감사를 하되라고 되어 있습니다. 먼저 목회자 스스로가 어떠한 태도로 모든 사람들, 성도들뿐만 아니라 또 전도의 대상이 되는 사람들을 대하는, 대하여야 하는가. 그들을 위하여 간구하는 사람, 기도하는 사람, 도고하는 사람, 감사를 하는 사람. 그래서 전통적인 성경 해석에서는 이 네 가지를 기도의 영역으로 보고 있습니다. 먼저 기도하라고 권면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간구는 헬라어로 데에세이스란 말을 쓰고 있는데요. 이것은 특별한 성취를 위한 탄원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어떤 목적을 가지고 기도한다는 말입니다. 이루기 위함이 있어서 하나님, 특별히 이 기도의 제목을 가지고 기도합니다 라고 할 때 간구라는 표현을 쓰죠. 간절히 바라는 것들이 있다라는 것. 그래서 먼저 간구하는 기도를 해야 된다. 그리고 두 번째, 이 기도라고 되어 있지만 이것은 보편적으로 하나님을 향한 모든 경건한 아뢰움을 의미합니다. 즉 하나님과 교제하기 위한 기도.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묻고 하나님의 말씀 앞에 순종할 수 있기 위해서 무엇이 필요합니까? 이 바로 기도의 시간이 필요하다라는 것이죠. 기도하지 않는 사람은 들을 수가 없습니다. 들을 수 없는 사람은 하나님의 뜻을 헤아릴 수 없습니다. 그래서 늘 하나님의 말씀을 듣기 위해 하나님은 무엇을 원하시는가? 어떻게 하시기를 원하시는가? 하나님과 교제하고 있는 기도를 해야 된다. 세 번째, 도구라는 표현인데 이건 신약 성경에 딱 두 번 등장합니다. 오늘 디모데전서 이 장과 뒤에 등장할 디모데전서 사 장 이렇게 해서 두 번 등장하는데 오늘날의 의미로서는 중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다른 사람을 위한 기도. 원래는 접근이나 인터뷰, 즉 다른 사람과의 대화를 의미하지만 다른 사람들을 위해서 하는 기도를 의미하는 것이 바로 이 도고이다. 그래서 목회를 함에 있어 디모데에게 권면하기는 먼저 간절한 바람이 있을 때 하나님 앞에 간구할 것, 그리고 늘 하나님과 교제할 것, 세 번째로는 사람들, 성도들을 위해 중보할 수 있어야 될 것을 권면하고 마지막으로 감사의 기도를 해라. 하나님이 주시는 것들에 대해서 그것이 비록 고난일지라도 때로는 시험이나 어려운 일들지라도 하나님께는 감사하라. 그것을 통해 나를 성장시키시고 깨달음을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의 전조라는 것을 기억하며 감사하라고 권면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서 이방인들을 위해서 본인이 사역해야 되는 이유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또 높은 지위에 있는 사람들이나 임금들을 위해서 간구해라. 그리고 그들을 위해서도 간구와 기도와 도구와 감사를 하되 우리가 모든 경건과 단정함으로 고요하고 평안한 생활을 하려 함이라. 즉 사회적으로 무리를 일으키지 아니하며 좋은 관계 가운데 평안히 교회가 세워져 가기를 바란다는 바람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더불어 자신은 하나님 앞에 선하고 받을 만한 것이니 하나님은 모든 사람이 구원을 받으며 진리를 아는 데 이르기를 원하신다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죄인 중에 괴수인 자신이 어떻게 사역을 할 수 있는가? 예수님이 그 값을 치르셨으며 예수님이 중보자가 되어주시기 때문에 자기를 대속물로 주셔서 내가 사도로 세움을 받고 어, 참말로 정말 거짓 없이 이방인의 스승이 되었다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 이야기가 왜 중요한가? 당신이 무슨 자격으로 가르칩니까? 라고 이야기를 할 때 나는 아무 자격이 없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내 죄를 사해 주시고 그분에게 나는 생명을 빚은 바 되었기 때문에 이제 오직 그분만을 위해 살고 그분의 삶과 죽음과 부활, 우리가 복음이라고 말하는 것들을 증거하며 살아갑니다. 그래서 내가 믿음과 진리 안에서 이방인의 스승이 되었습니다. 라는 사도 바울의 이야기를 왜 디모데에게 하고 있는가? 디모데를 한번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디모데는 교회 지도자기, 지도자가 되기에 부족함이 많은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반쪽짜리 유대인이었습니다. 아버지가 헬라인이었습니다. 당시 유대인들은 모계를 통해서 유대인이라는 그 신분을 인정받았기 때문에 디모데가 어, 어떻게 보면 유대인이라고 할 수도 있겠지만 사실은 아버지가 헬라인이었기 때문에 반대로 이야기하면 헬라인이라고 말해도 어쩔 수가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래서 교회 안의 유대인들에게 공격받기 딱 좋은 상황이지만 오늘 사도 바울도 자신이 연약한 가운데 이방인의 스승이 된 것처럼 오늘 디모데에게도 우리가 예수님께 빚진 자들이기에 사람들이 어떻게 평가하는가, 어떤 잣대를 가지고 이야기하는가 보다도 당신이 해야 될 역할, 오늘 내가 예수님의 부르심 가운데 이방인의 스승이 됐듯이 디모데 또한 에베소 교회를 위해 헌신하라는 것을 말하고 있는 것이죠. 디모데는 나이도 어렸습니다. 그리고 루스드라, 본토 출신이 아닙니다. 소아시아 출신이었습니다. 여러 가지 제한과 또 지도자로서의 흠결이라고 말할 수 있는 부분들이 있었지만 오늘 사도 바울도 자신도 연약하고 핍박자였고 괴수였던 자신이 사역을 하듯 오늘 디모데 또한 좋은 지도자가 되라는 것을 권면하면서 담대히 나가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렇게 디모데와 목회자는 어떻게 해야 되는가에 대한 기도에 대한 권면을 한 이후에 성도를 향한 권면이 등장합니다. 말씀을 보면 우리 팔 절 말씀에서 각처에서 남자들이 분노와 다툼이 없이 거룩한 손을 들어 기도하기를 원하노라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먼저 남성 성도들에 대한 권면이 나오죠. 이것은 이 순서는 하나님이 사람을 창조하신 순서이기도 했고 교회 안의 역할의 중요성에 대한 순서이기도 했는데 오해가 없으시길 바라는 건 남자가 더 중요했다는 이야기가 아닙니다. 남자의 목소리가 더 컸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남자들에게 무엇을 권면합니까? 분노와 다툼이 없이 거룩한 손을 들어 기도하기를 원한다. 그렇다고 한다면 분노와 다툼은 언제 일어납니까?
아무것도 없는데 상대방을 향해 분노하거나 다투게 됩니까? 아니죠. 어떤 일에 대해서 추진하고자 할 때, 어떤 일을 진행하고자 할 때, 또 어떤 일을 해석하거나 적용하고자 할 때 생각이 다르면, 즉 각자가 생각하는 방식이 다르면 어떻게 됩니까? 다툼이 일어납니다. 그리고 오늘 그 다툼 가운데 무엇에 대해서 경고하고 있습니까? 분노하지 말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하나님의 일을 하는데 교회 안의 일들을 결정하는데 왜 분노합니까? 내 의견이 거절당했기 때문에. 왜 상심합니까? 자신이 인정받는다고 느끼지 못하기 때문에. 그건 정말로 잘못된 일입니다. 협력해서 선을 이룬다라는 것은 공동의 목적, 오늘 하나님이 무엇을 원하시는가, 하나님이 이 교회를 통해서 어떤 일을 하기 원하시는가에 집중해야 되는데 자기의 목소리가 커지면 어떻게 됩니까? 들어주면 당연한 것이고 듣지 않을 때 어떻게 되죠? 거절당했다라고 분노하게 됩니다. 정말로 안타까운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오늘날 문제가 없는 교회들은 없습니다. 사실 크고 작은 문제들이 교회 안에 계속해서 발생하죠. 그런데 그 가운데 오늘 사도 바울이 권면하고 있는 말은 무엇입니까? 목소리를 높여서 옳음을 나타내고 다투는 것이 아니라 손을 들어 기도하라고 권면하고 있습니다. 교회 문제가 있다? 교회 어려움이 있다? 무엇을 해야 됩니까? 우리가 똑똑하면 얼마나 똑똑하고 우리가 경험이 많으면 얼마나 많겠습니까? 하나님보다 앞설 수 있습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모든 문제에 앞서 기도하라는 권면을 남성 성도들에게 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자기의 명예와 자기의 사회적 지위를 중요시하던 남자들에게 내 말이 통한다, 내가 이 모든 상황들을 정리하겠다 등등의 그런 유혹과 욕구가 큰 남자들에게 목소리를 낮추고 기도하는 손을 들라고 이야기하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짧게 다루고 있지만 가장 중요한 것입니다. 교회 안에 지도자의 역할을 감당한다, 혹은 목소리를 내는 자리에 있다. 그들에게 필요한 것이 무엇입니까? 지식이나 경험이나 전문적인 판단이 아니라 기도라는 것입니다. 또 여자들을 위해서는 무엇을 이야기합니까? 단정하게 옷을 입고 소박함과 정절로서 자기를 단정하고 땋은 머리와 금이나 진주나 값진 옷으로 하지 말고 오직 선행으로 하기를 원하노라. 앞서서 이야기하고 있는 것은 무엇입니까? 외적인 아름다움입니다. 치장하고 꾸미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오늘 어, 은연중에 어, 목사님들이 농담을 하시는 말씀이 있죠. 권사님들이 가방을 가지고 왔는데 뭐 구찌, 프라다, 루이비통 같은 것들을 이야기하시는 거겠죠. 근데 진짜인지 가짜인지 판별할 수 있는 방법이 있다.
뭐라고 말씀하시면 비 오면 가슴에 품고 뛰면 진짜다. 그런데 비를 피하기 위해 머리 위에 올려두면 가짜다. 이런 농담들을 하십니다. 교회 올 때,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 우리가 스스로를 단정하게 하고 꾸미고 정리하는 것은 분명 필요한 일입니다. 경건의 훈련이죠. 하지만 화려하게 치장하는 것은 다릅니다. 보석을 두르거나 화려한 화장이나 비싼 옷으로 그렇게 해서 꾸미고 나간다고 해도 뭐 하나님이 그것을 더 기뻐하시겠습니까? 하나님은 만물을 창조하셨습니다. 하나님이 창조하신 이 대자연의 아름다움 가운데 우리가 꾸미면 얼마나 화려해지겠습니까? 그래서 외적인 치장에 대해서 경고하는 것이죠. 보석이나 또 땋은 머리, 당시에 뭐 땋은 머리라는 것은 돈이 없으면 할 수 없는 일입니다. 왜냐하면 머리를 닦기 위해서는 머리를 손질해주는 몸종이 필요하기 때문이죠. 오늘날도 미용실, 제가 이거 본문을 보면서 봤더니 펌 하는데 뭐 C컬, S컬이라고 <laughs> 있다고 합니다. 예, 사만 원에서 십이만 원 정도. 또 뭐 디지털 펌, 아이롱 펌, 레어드 펌, 열 펌 이런 건 많게는 삼십만 원도 넘는다고 합니다. 머리를 화려하게 치장한다? 내 기분을 잠시 즐겁게 할 수 있지만 하나님이 그 모습 자체를 기뻐하시는 것이 아니다. 단정하게, 소박하게, 검소하게 우리가 무엇에 집중해야 되는가? 하나님 앞으로 나아가고 있다는 걸 집중해야 된다. 교회 아침에 가시면서 분주하지 않기를 권면하고 소망합니다. 입을 옷이 없다고, 꾸미지 못했다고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겠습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그렇기에 검소할 것과 단정히 할 것을 이야기하면서 오직 선행으로 하기를 원한다. 우리가 집중해야 될 것은 외적인 아름다움이 아니라 우리 삶에서 드러나는 향기길 바란다라는 권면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쭉 이어지는 것은 십일 절 이후에 여성 성도들에 대한 권면이 이어지기 때문에 많은 오랜 기간 동안 교회는 착각했습니다. 마치 여성을 남성보다 열등하거나 또 여성에 대해서 남성에게 종속된 존재로 봤는데 결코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사람을 어떻게 창조하셨는지 우리가 생각해 보면 아주 쉬운 답이 나옵니다. 십일 절, 십이 절, 또 십삼 절, 십사 절까지는 상당히 불편한 본문입니다. 여자는 일체 순종함으로 조용히 배우라. 여자가 가르치는 것과 남자를 주관하는 것을 허락하지 아니하노니 오직 조용할지니라. 하나님을 경외한다 하는 자들에게 마땅한 것이니라. 오늘날 이렇게 설교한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laughs> 거의 끌려 내려올 것입니다. 뭐 에스엔에스나 유튜브 통해서 알려지면 모든 성도들이 교회를 떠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분명히 성경에 기록한 이유가 있죠.
예수님께서 공생애를 하실 때나 또 초대교회나 지금이나 교회 공통점이 있습니다. 남자보다 여자가 많습니다. 반대로 이야기하면 남자보다 여자가 더 큰 목소리를 낼 수 있고 더 큰 영향력을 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제가 아는 장로님들을 뵈면 오해하지 마십시오. 교회 일반적인 얘기가 아닙니다. 그분들을 뵈면 가끔 수렴 청정을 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분명히 당회에 나와 있는 것은 장로님인데 어, 그것의 모든 것들을 결정하고 또 영향력을 주시는 건 뒤에 계신 권사님일 때가 어, 그런 분들, 모든 장로님들이 그렇다는 것은 아니지만 그런 장로님들을 뵐 때가 있습니다. 겉으로 강해 보이지만 결국 아내 말을 듣게 되는 그런 수렴청정의 모습들을 보면서 또 이야기를 전해 들으면서 여전히 교회 안에서 강력하게 영향력을 행사하고 있는 것은 누군가? 바로 여성의 역할이다. 그렇기 때문에 순종해라, 조용히 배우라라는 권면은 여성이 열등해서가 아닙니다. 그들이 더 큰 목소리를 낼 수 있는 존재이기 때문에 목소리를 높이기보다 침묵하는 가운데 조용히 하나님께 맡기는 것을 우선하라는 권면을 하고 있는 것이죠. 또 남자를 주관하는 것을 허락하지 아니하노니 오직 조용히 할지니라. 이 본문에 대해서도 오해 소지가 없어야 됩니다. 하나님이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실 때 남자에게 맡기신 역할이 있습니다. 창조하신 동산을 관리하는 역할이었습니다. 매니저, 매니지먼트를 하라는 것이죠. 그러면 남자에게 주어진 성품은 무엇입니까? 목표지향적입니다. 관리자가 되기 위해서 해야 될 일들 중심으로 움직이게끔 아담을 창조하셨습니다. 그런데 아담이 외로워합니다. 정서적으로 결핍이 있었죠. 고독을 느끼게 되었습니다. 그러자 하나님이 어떻게 하십니까? 그 아담을 위하여 하와를 창조하시는데 돕는 배필이 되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늘 농담처럼 이야기하지만 여성이 더 신형이고 여성이 더 나중에 만들어졌습니다. 심지어 돕는다라는 것은 능력이 없는 사람이 있는 사람을 도와줄 때는 재앙입니다. 그러나 능력이 있는 사람이 능력이 없는 사람을 도와줄 때는 그것이 진정한 도움이죠. 그래서 여성에게 주신 성품이 있습니다. 본능이 있습니다. 바로 공감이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오늘날 여러 가지 뭐 성윤리와 철학, 이념 속에서 사회적인 역할로 강요된 것이라고 말하지만 어림없는 이야기입니다. 하나님이 사람을 창조하신 이후에 인간의 역사와 함께 했던 것은 남성은 분명히 목표지향적인 그런 성품을 가지고 이 사회를 개척해왔고 여성은 관계지향적인 성품으로 사회를 안정시켜왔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공감하는 능력, 돌봄에 대한 능력이 여성이 훨씬 큽니다. 우리가 왜 어머니를 위대하다고 평가합니까? 그 모성애, 위대한 모성애의 시작은 무엇입니까? 바로 공감과 돌봄 아니겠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교회 안에서 여성의 영향력은 남성의 영향력보다 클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만일 이 여성들이 모두 목소리를 내고 대립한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래서 사도 바울은 다수를 차지하고 있고 더 큰 목소리를 낼 수 있는 여성들에게 권면하고 있는 것이죠. 침묵하는 가운데 듣는 것을 먼저 해라. 우리가 오해하지 말 것은 우리는 말을 잘하거나 많이 하는 사람이 강한 사람이라고 생각하지만 잘 듣는 사람이 훨씬 강력한 사람입니다. 말을 많이 하는 사람은 실수하게 되어 있지만 듣는 사람은 실수하지 않습니다. 말을 많이 한 사람은 그 말로 인해서 본인에게 약점이 되지만 듣는 사람은 약점이 없습니다. 그래서 여성들을 향해서 권면하는 것은 주관하는 것이 아니라 듣고 돌보라는 것을 오늘 당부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이 구절이 남자가 우월하고 여자가 열등하다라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창조하신 성품 그대로 그 공감과 돌봄의 능력을 최대한 활용하기 위해서 침묵하는 가운데 조금 더 교회에 평안을 가져올 수 있도록 그들이 더 많은 숫자이기 때문에 조용히 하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어, 그 이후에 십삼 절, 십사 절을 보면 타락의 순서가 나오지만 이 타락도 마찬가지입니다. 목표지향적이었던 아담에게 만약에 뱀이 유혹을 한다? 쉽지 않은 일입니다. 하나님 먼저 해야 되기 때문에 뱀에게 신경 쓸 시간이 없지만 여성은 어땠죠? 관계지향적이기 때문에 그 이야기를 듣다 보니 결국 유혹에 넘어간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자가 잘못했다 이것이 아니라 그러한 일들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면서 쉽게 유혹에 흔들리지 않도록 스스로를 돌보고 단속하라는 이야기를 하는 것이죠. 그래서 십오 절에 여성을 향한 권면을 어떻게 마무리하고 있는가? 여자들이 만일 정숙함으로써 믿음과 사랑과 거룩함에 거하면 그의 해산함으로 구원을 얻으리라. 오늘 남자에 대한 권면은 많이 없습니다. 얼마 되지도 않기 때문입니다. 근데 여성 성도들에 대해서 뭐라고 합니까? 정숙과 믿음과 사랑과 거룩함에 거하라. 삶의 본을 통하여 해산함으로 구원을 얻으리라. 여기서 해산은 두 가지 의미가 있죠. 실제로 뭐 아이를 낳는다라는 의미도 있겠지만 여성을 통해서 새로운 성도들이 잉태될 수 있다. 즉 전도하고 그들의 믿음과 사랑과 거룩함이 결국 새로운 성도들을 만들어낼 수 있다. 정착시킬 수 있다. 라는 것에 대한 해산의 의미로 해석할 수도 있습니다. 소망하기는 교회 질서는 무엇인가? 목회자에게 당부하고 있는 것이 있죠. 기도하는 목회자.
돌보는 목회자, 또 자신의 연약함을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주님께 맡기고 담대히 설 수 있는 것이 필요하다. 오늘 성도들에게 무엇을 권면합니까? 남성들에겐 자신의 명예나 자신의 능력이나 자신의 전문적인 지식, 그것으로 다투거나 분노하는 것이 아니라 먼저 손을 들어 기도하라. 하나님께 항복하고 순종하며 나아가 기도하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여성들에게 무엇을 권면합니까? 침묵하는 가운데, 듣는 가운데 오늘 더 강한 영향력을 발휘하라고 권면하고 있습니다. 소망하기는 이 교회를 질서를 지키기 위해서 뭐 남자가 잘못했느냐, 여자가 잘못했느냐, A가 잘못했느냐, B가 잘못했느냐를 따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원하시는 질서를 지켜감으로 건강한 교회를 세울 수 있는 귀한 성도들이 되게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이 무엇을 원하시는가에 집중하며 우리가 스스로를 돌아볼 때 오늘 이 말씀을 누군가를 공격하는 잣대나 아니면 무기로 삼는 것이 아니라 나를 돌보는 거울로 사용할 때 비로소 건강하게 교회의 아름다운 질서들이 화목하게 세워져 가리라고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건강한 교회를 세울 수 있는 귀한 믿음의 사람들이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주님, 먼저 우리 자신을 돌아보기 원하오니 주 앞에 부끄러운 모습들 뿐입니다. 주여 더 기도하게 하시고 내 목소리를 높이기보다 손을 들어 기도하게 하시며 기다릴 수 있는 인내와 절제를 우리에게 더하여 주셔서 진심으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교회, 진심으로 하나님이 정말 보실 때 좋았더라라고 말씀하실 수 있는 교회를 만들어 갈 수 있는 귀한 성숙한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사랑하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